이 시절 진짜 엄청 청순하고 예뻤다. 그리고 눈이 뭔가 초롱초롱하죠, 여러분. 그죠? 지금은 눈이 <laughs> 눈빛이 <laughs> 좀 때 묻어가지고 저런 눈빛이 안 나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할 컨텐츠는 뭐냐면, 제가 인터넷 방송을 무려 고3 때, 19살 때부터 시작을 했어요. 사람들이 야, 소행성! 이거 동일인물 맞냐? 얼굴이 다르다! 해명해라! 막 이러는데, 오늘은 그 영상과 사진들을 한번 보면서 얼마나 달라졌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처음 방송했을 때는 아프리카 TV에서 우앙이라는 아이디로 시작을 했거든요. 그 시절의 시청자는 한 20명에서 30명 정도, 학고 중에 학고, 예, 초학고였고, 그때 이제 방송을 시작했을 때 캡처본입니다. 야, 20살일 것 같아요. 20살인데 뭘 누구세요, 야! 와! 이때 여러분 엄청 옛날이다. 이때 쌍수 전이니까 20살이네. 이때 화장 왜 이래요? <laughs> 피부톤이 일단 사람이 아니야. 피부톤이 무슨 <laughs> 지점토 같이 돼 있어. <laughs> 이거 뭐야? 나 맞아? <laughs> 눈 스모키 봐. <laughs> 눈화장 무슨 일이야. 눈화장 진짜 새까매. <laughs> 부하거리래. 이때 눈화장 없을 때는 이러네. 아! 마이크도 네, 이 시절에 여러분 테마질 보이세요? <laughs> 이때 이제 여러분 아시겠죠? 눈 강화 후. <laughs> 볼살 모임? 이거는 지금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이때도 코는 참 이뻤어. 코랑 이마랑. <laughs> 눈화장 봐. <laughs> 아니, 얼굴에 기복이 왜 이렇게 심한 거야? 아니, 방금 전까진 좀 아는 사람이었거든? 화장이 좀 자리를 못 잡았네. 그죠? <laughs> 얼굴 진짜 달덩이다. 와. 오, 이때 정면도 한번 했다가 <laughs> 아니, 얼굴이 또, 아니, 왜 자꾸 바뀌어? 똑같아!
여러분. 똑같지. <laughs> 아니, 이건 또 누구야? <laughs> 아니, 이때 옷도 이거 엄마 옷이지? 엄마 옷인 것 같아요. 이게 40대인데? 40대가 돼버렸어. 와, 이것도 눈화장 엄청 진하다. <laughs> 얘는 왜 볼살 터질 것 같아, 왜 또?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저 한 20살, 21살 때까지 저 아이디로 방송을 하다가 이제 학교 다니면서 바쁘면서 방송을 접었어. 그러다가 이제 제가 1년 휴학했거든요. 그 휴학할 때 할 거 없어가지고 방송을 다시 시작했어요. 그때는 이제 새벽이라는 닉네임으로 2회차로 다시 시작을 합니다. 그때 이제 22살? 이때였던 것 같아. 이제 그때는 눈이 튜닝이 됐지. <laughs> 이거 좀 충격받겠는데, 여러분? 이때가 이제 머리 좀 길었죠? <laughs> 누구세요? <laughs> 화장이 가부키 같아요. 이때는 여러분 이게 유행이었어요. 이제 여캠 시절이라서 여러분 약간 지금보다 항마력이 떨어져서 <laughs> 오글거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얼굴이 좀 다른 것 같네요. 좀 애기 같네. 표정이 너무 가식이에요. 아니 여러분, 가식이라니 이때는 어쩔 수 없었어. 먹고 살려면. 이런 걸 좋아했다니까? 꾸잉꾸잉 꾸잉꾸잉. 와씨! <laughs> 못 보겠어요! 22에서 23이니까. 이때는 여러분 제가 또 이제 아프리카에서 이제 또 이렇게 노출이 있는 옷 조금 입을 때가 유행이었어. 그때 막. 그래서 나도 질 수 없다. 이런 거 입어야 시청자가 좀 2배씩 뛰고 이래가지고 이럴 때는 조금 살짝 보여. 아! <laughs> 이러지 마. 추! <laughs> 치명적인 척 하지 마. 뿌. 뿌. <laughs> 아이고, 짱돌 마렵네 진짜. <laughs> 이쁜 척, 이쁜 척 지리네 진짜. 갈색 생머리였던 시절이고. <laughs> 까르르, 뿌. <laughs> 뽀뽀하는 짤이 왜 이렇게 많아? 아니 혀는 왜 저러는 거야? 아니 입술을 가만히 두질 않아요. 아니 근데 이때 진짜 지금 봐도 예쁘다. 와, 이때 왜 이렇게 예뻤지? 여러분 역시 나이가 깡패네요. 이 시절 진짜 엄청 청순하고 예뻤다. 그리고 눈이 뭔가 초롱초롱하죠 여러분, 그죠? 지금은 눈이 <laughs> 눈빛이 좀 때 묻어가지고 저런 눈빛이 안 나와. <laughs> 아, 씨, 진짜 나랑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할게요, 저 시절. 근데 여러분 보면 얼굴 그렇게 달라지지 않았어. 이게 이때랑 지금이랑 뭐 고친 게 없거든요? 똑같아요, 사실. 하, 씨. 체형적인 척 오지네.
<laughs> 나 이 옷 기억난다, 여러분. 이 초록 색깔 옷이 나오거든요, 여기. 요 초록 색깔 옷 있죠? 내가 여러분 10년이 지난 뒤에 이때 썰을 풀어줄게. 근데 이때 이 군청 색깔 나시를 입었었거든? 약간 스판기가 있었어. 제 방에 에어컨이 없었던가? 되게 더웠었어요. 에어컨을 안 틀고 있어가지고. 이렇게 <laughs> 방송을 하니까 <laughs> 이렇게 폭포수가 흐르는 거야. 그래서 이때도 여러분 보면은 이렇게 못 들거든요? 예, 이랬거든요, 리액션이. 이게 다였거든요. <laughs> 이게 물을 머금는 소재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돼서 여기 옆구리까지 이렇게 흐르는 거야. 그래서 이때 이렇게 빡 붙이고 절대 이걸 들지 못했어요. 이때 아, 잣됐다. <laughs> 이거 다시는 안 입어야지. 아, 이때 25의 행성으로 옵니다, 여러분. 25살의 소행성. <laughs> 씨야, 시력 봐. 아, 이때도 여러분 현경은 똑같네. 눈이 안 좋아가지고 <laughs> 이제 단발머리로 바뀌었어. 내가 한번 25 정도? 4살인가 5살 정도에 단발을 한번 했었어요. 아! <laughs> 아니, 이거 캡처를 대체 어떻게 하신 겁니까? 이 캡처는 굉장히 예쁘게 잘해주셨네. 내 방송 인생에 있어서 역대급 리즈짤인데 이거는? 캬, 진짜 잘 나왔다. 아, 이때 여러분 제가 시청자 수 한번 이제 최고 찍었을 때가 뭐였냐면은 아리 코스프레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또 아프리카에서 코스프레 붐이 한바탕 왔었어. 이때 시청자 수 한 500명 찍었을 거야, 처음으로. 근데 표정이 확실히 다르긴 다르다, 그죠? 이때는 좀 요런 느낌이 좀 있네. 이렇게 생글생글한 이렇게. 오! 잠깐만! 방금 보셨나요? 저의 댄스? 아, 경운기 댄스네. <laughs> 삐걱삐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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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삐걱삐걱. 귀여웠던 시절이 있고. 요건 이제 또 한 26 정도 되나 보다. 이때 일할 땐가 봐. 예, 일할 때 머리가 밝은 머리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일할 때 제가 까만 머리 하고 다녔던 것 같아. 여러분 저도 지금 각 잡고 화장하고 캠 세팅 이렇게 맞추면 이렇게 나와요. 똑같이 나와요. 그 시절 한번 역캠 모드 해줘? 여러분 저 캠 장인이에요. 제가 진짜 캠 설정만 10년을 했는데 저렇게 똑같이 맞춘다고 하면 할 수 있지. 못하겠어? 안 하는 거야. 찡긋. 찡긋. 아, 근데 이게 봐봐. 저 때는 여러분 내가 이런 걸 해도 왜? 크크크크크크크 왜? 이러지 않았어요. 다들 와 예쁘다 예쁘다 이러니까 기고만장해줘가지고 그래 난 예쁘지 대헷 대헷 이랬지. 근데 지금 여러분들 나 이런 거 하면은 에이 왜? 여기 봉투 하나 사합니다. 저 좀요. 왜? 왜? 이러니까.